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할 수 있나이다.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큰 은혜와 평강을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도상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바로 앞에는 정말 엄청난 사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십자가 사건이죠. 예수님은 이미 제자들에게 십자가에 대한 사건을 두 번이나 말씀하셨고 오늘 본문은 세 번째 하신 말씀입니다. 앞으로 십자가가 다가온다는 말씀이죠. 이 이야기를 들었던 예수님의 제일 측근에 있었던 제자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35절에 보니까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 야고보와 요한이 이런 말을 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 나라를 정치적으로 해방할 메시아로 예수님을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때가 왔는가 보다.
이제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이제 내가 한자리에 할 수 있을 때가 온 것이 아닌가, 정치적인 메시아로 계속 생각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36절에 말씀하시죠. 너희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37절에 제자들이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이 왕으로 정치적으로 왕이 되실 것이 아닌가? 그러면 한 사람은 우편에 한 사람은 좌편에 앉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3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말하는 것입니다. 39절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여러분, 이들은 아직 말귀를 못 알아듣고 있습니다. 앞으로 예수님이 달린 그 십자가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팻말을 걸어놓지 않겠습니까? 그 예수님을 조롱하기 위해서 걸어놓은 것인데, 그때 여러분 예수님의 오른편과 왼편에 누가 달려 있게 됩니까? 강도들이 매달려 있습니다. 상당히 시사적인 내용이죠. 지금 야고보와 요한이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나라 임할 때 우리를 오른쪽 왼쪽에 앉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이 말의 의미가 뭔 줄 아느냐? 십자가에 매달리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이 말을 하고 있는데 모르고 있는 거죠. 제자들의 진의가 드러나 있습니다. 그들은 제자들이 당할 고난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가 메시아로서 로마를 뒤집어 엎고 유대 나라를 최고 국가로 세워줄 것을 꿈을 꾸는 것입니다. 이들이 바라는 것은 세상의 영광입니다. 제자들 역시 예수님이 힘을 갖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게 세상적인 방식입니다. 완전히 힘으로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 세상은 힘으로 권력을 잡지 않습니까? 힘으로 권력을 잡으면 또 다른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자 하시는데 그게 무엇입니까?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어떤 것이죠? 십자가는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힘을 해체하는 겁니다. 내려놓는 것이죠. 세상적인 힘과 경쟁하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전혀 못 알아듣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의 민낯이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이들은 예수님의 그 가시는 길과 정반대의 길을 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한자리 하려고 어디 우두머리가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정치를 하는 분들을 보면 모두가 나라를 위한다는 명분으로 권력을 잡으려고 하는데 그 안을 들여다보면 개인적인 야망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 일어난 일들을 훤히 알고 계시죠. 42절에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이방인의 집권자들은 로마의 권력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이 권력자들이 임의로 주관한다. 자기 중심으로 권력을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권력의 횡포에 의해서 유대 나라가 고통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제자들은 그 세상을 흉내내고 있는 것이죠. 세상은요, 권력 지향적으로 높은 자리를 잡으려고 하는데 이 제자들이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높은 자리를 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과는 반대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이죠. 마태복음에 보면 이 제자들의 어머니까지 합세를 합니다. 마태복음 20장 20절, 21절을 보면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주의 우편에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어머니들조차도 높은 자리를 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들은 예수님과 거리가 먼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41절에 보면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냈다고 했습니다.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들끼리 충돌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43절, 44절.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예수님은 세상과 정반대의 원리를 가르쳐 주신 겁니다. 세상과 거꾸로 사는 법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제자도의 중심엔 십자가가 있습니다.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자기 부인, 자기를 포기하는 것이고 자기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올라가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철저하게 내려가는 것입니다. 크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섬기고자 하는 것입니다. 으뜸이 아니라 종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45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마가복음 전체의 핵심 구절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이냐? 그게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그게 34절에 이미 말씀하셨죠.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 섬김의 절정이 십자가 아닙니까? 그 십자가를 통해서 인류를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을 죄로부터 던진 사건, 그게 45절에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가를 알고 계셨고 그의 출생부터 죽음까지 그 방향으로 계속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오직 한 자리, 권력, 세상의 권세, 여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한 가지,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한 것, 섬기려고 오셨다는 거죠. 제자들이 추구하는 것과 예수님이 추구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 으뜸이 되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종이 되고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목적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 허물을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식과는 전혀 다른 사람, 바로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섬기러 왔다고 하는 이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